안녕하십니까. 천성뉴스의 유수연입니다. 결실의 계절인 가을을 맞아 어떤 풍성한 결실을 맺고 계시는지요? 지난 10월달 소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풍성한 은혜의 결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행사 소식입니다. 2013년 사랑나눔 큰 바자회가 10월 5일 토요일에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가 아름다웠습니다. 수고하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수양관 침구 세탁이 지난 10월 14일 월요일부터 15일 화요일까지 보령 수양관에서 있었습니다. 수고하신 여선교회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2013년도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지난 10월 21일 월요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열심히 참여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기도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달에는 우리 교회의 자랑, 사랑 나눔 큰 바자회가 있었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셨는데요. 그 수고하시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이번 바자회는 새 성전 건축과 이웃사랑을 위해서 진행됐는데요. 그래서 더 의미가 깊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바자회 이모저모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순조롭게 부족함 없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크게 축복하실 거예요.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니 참 감사합니다. 준비하신 모습을 보니 교회를 사랑하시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벌써 다 물건을 판 선교회도 있네요. 대단합니다.
54 여성교회입니다. 오늘은 고구마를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52 여성교회 화이팅! 47 여성교회 화이팅!
2013년도 바자회, 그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
삼성 일속의 최윤희 권사님, 박노정 장로님 가정에서 라파힐 연잎밥 전문식당을 충남 아산시 영인면 영인초등학교 앞에 개업하셨습니다. 개업하신 사업장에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11월 교회 행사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1월 3일 주일 2부 예배 후에 수험생을 위한 담임 목사님의 안수 기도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11월 7일 목요일에는 수험생을 위한 종일 기도회가 지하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11월 17일 셋째 주는 추수감사 예배로 드려집니다. 정성껏 감사한 마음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11월 17일 주일 저녁 예배는 추수감사 음악 예배가 있습니다. 11월 24일 주일부터 학습 및 세례자 교육이 시작되어집니다. 해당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난 10월 뉴스 어떻게 보셨는지요? 새 성전 건축을 위한 바자회 특집 영상을 보니 새로 아름답게 지어질 성전이 기대가 됩니다. 요즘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됐는데요. 꽤 쌀쌀해진 날씨에도 열심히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면서 11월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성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